자, 코위버가 다시 또 이제 반등이 나오려고 하죠. 우선은 이제 코위버가 아셔야 될 게 얘들이 왜 올랐고 어떤 관련 업종이고 어, 뭐 하는 애들인지 이걸 빨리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코위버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양자암호죠. 양자암호. 양자암호고, 우선 이제 코위버가 뭐 다들 뭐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 우선 얘들이 어 이제 유선 광 전송 장비 제조를 하다 보니까 함께 좀 엮여 있고, 특히 통신 장비죠. 어, 통신 장비 엮여 있고 파이브지에도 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좀 뭔가 지금 통신이랑 파이브지 쪽이 꿈틀꿈틀하고 있어요. 어, 이제 아마 새로운 테마로 이제 형성되면은 통신과 파이브지가 더 가지 않을까. 특히 얘들도 양사의, 양자에 같이 엮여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얘들이 또 케이티, 엘지, 뭐 에스케이 쪽, 뭐 한국도로공사, 한국철도시설 뭐 다 공급을 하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최근에 얘들이 오른 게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한국에 주도하는 새로운 양자, 새로운 양자, 어, 이렇게 플랫폼을 지금 제시를 하다 보니까 전자스핀 복수 큐비트라고 양자비트예요. 이게 이런 시스템을 구현할 거다라는 이제 해서 양자 관련주들이 싹 다, 어, 한번, 그러니까 한마디로 절대 쉽게 안 죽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일단 상폐 위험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대로 가면 돼요. 어차피 보세요. 얘들 적자 내년까지 나도 상관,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얘들은 테마로만 움직이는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테마주로 생각하고 가야 돼요. 특히 또 국내 연구진이 또 삼각 격자 구조 자성 물질이라고 세계 최초로 양자 상태에 어, 발견을 했다 하면서 어, 계속 올려주고, 그러니까 양자라는 건요, 아셔야 되는 게 슈퍼컴, 현재 나와 있는 슈퍼컴퓨터가 이만 년, 만 년인가 이만 년 걸려서 처리할 거를 얘들은 이백 초면은 다 처리합니다. 그만큼 엄청난 양자예요, 제 양자가. 그래서 대통령조차도 지금 이제 양자과학을 지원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코위버는 엘지 유플러스랑 양자내성 암호 이런 거 암호화 모듈 개발을 같이 할 거다라면서 대기업의 어, 전폭적인 기업 그 지원을 좀 받는 애들이고, 정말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제 철도공단이랑 이제 공급 계약도 있고, 어, 또 뭐 등등 많아요. 뭐 장비 업체이다 보니까 정말로 코위버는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어, 항상 이제 건드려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그런데 보셔야 되는 게 기관들이 별로 안 들어와요. 그냥 잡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잡주. 그런데 테마주기 때문에 망하지만 않으면 테마는 결국 타게 되어 있고, 테마주는 급등 급락을 항상 많이 하는 애들이죠. 맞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치고 빠진 것만 잘하면은 코위버로 손해에 입을 일은 없고 웬만하면 수익이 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요럴 때도 코위버는 이틀 연속으로 막 이렇게 양봉이 뜨진 않아요. 잘.
그리고 꼬리도 잘 그린다는 거예요. 보세요. 꼬리 잘 그려요. 이번에도 그렇고. 그런데 올라 항상 보실 때 양봉 연속 두 개가 잘 안 떠요. 급등했을 때. 그러면은 다음 봉은 하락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하락봉 끝나고 다음에 상승봉을 노릴 때 하락봉 뜬 다음에 기다, 들어가도 여러분들 늦지 않다. 급하게 지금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특히 위에 혹시나 물려 있으신 분들은 하락봉 분명히 한번 더 뜰 거예요. 요때 다시 한번 더 추가 매수로 자금 더 부어서 끌어올려서 수익을 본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어, 들어가야지만 코위버로 수익을 제대로 볼 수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솔직히 코위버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도 오십이에 올라왔겠다. 이제 어 양봉이 나오면 좋겠지만은 분명히 급등 뒤에는 항상 얘는 음봉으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기술적 분석의 뭐예요? 근본이거든요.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미래에도 똑같은 데이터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취지로 하는 게 기술적 분석입니다. 차트 분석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올라가면 올라가지만은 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하는 거는 생각보다 바보짓일 수도 있다. 양봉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전략 짜고 들어가야 돼요. 이 전략은 나중에 제가 뭐 소통방에서도 다 말씀드릴 거지만은 그 소통방 어떻게 들었는지도 말씀드릴 거예요. 무튼간에 코위버도 이 차세대 보안 기술, 이 양자암호랑 양자 내성암호 이런 보안 솔루션에 대한 그런 것도 개발하고 또 장치 개발도 함께 상용화를 시키려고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테마 형성에는 항상 손가락 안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기업이다. 당연히 컨택 잘 해야겠죠. 무튼간에 제가 뭐 항상 이런저런 이제 정보를 다 드릴 거지만은 여러분께 정말로 도움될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에이 그냥 다 퍼드리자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구독, 좋아요는 어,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